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뿔각을 앞세우면서 일단 밀고 들어가 보는 흑곰. 자, 사이다의 강력한 밀치기. 뿔각이 이미 주특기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뿔치기가 간판 기술인 홍소 흑곰, 밀치기가 주력 기술인 청소 사이다. 되치기를 시도하는 사이다. 밀어붙이는 사이다. 자세를 잘 낮추고 있는 흑곰. 정면 승부를 펼쳐야 승산이 높은 홍소 흑곰의 상향 뿔각입니다. 노고지리 뿔각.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1분 17초 지납니다. 양측 모두 경남 김해를 훈련지로 두고 있는 싸움소들. 자, 밀렸던 만큼 다시 밀고 들어오는 사이다. 밀어붙이는 흑곰. 밑으로 파고들면서 들치기를 구사하기에도 유리한 노고지리 뿔각입니다. 홍소의 이름은 흑곰. 머리를 잠시 뗍니다. 자, 한 걸음 뒤로 물러나는 청소 사이다 물러섭니다. 네, 공격적인 뿔각, 홍소 흑곰의 뿔각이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한 경기입니다.